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부동산 보좌관입니다. 오늘도 이선진 우미린원 대표님과 함께 F four 어, 점포형 주택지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지금 구십일 개 필지죠, 여기가?
네.
네, 거기서 지금 일곱 개, 건물이 벌써 일곱 개가 올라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일 층 점포들은 벌써 계약이 됐어요. 뭐 편의점이나 뭐 식당이나 뭐 부동산 이렇게 해서 벌써 상가는 계약이 돼가고 있고요. 오늘은 저쪽에 있는 건물, 저 건물이 지금 거의 이제 완공됐거든요. 거기에 일 층 점포와 세대, 월세로 나온 세대 한번 가서 고객들한테, 고객분들한테 소개 한번 해드리, 해주시죠, 뭐.
네, 가시죠.
네, 가시죠. 지금 여기가 바로 그 금강펜테리움 언제 입주죠?
십일월부터 입주입니다.
십일월 입주고 힐스테이트 웰카운티는 벌써 저 입주를 했고, 요 노매가 바로 저기 호반 오 차도 보이네요. 지금 보이고 유공원으로 연결이 딱 돼 있습니다. 이제 훗날 이쪽도 이제 점포형 주택지가 다 들어오죠. 요런 데도 지금 매매로, 어, 토지가 매매로 나온 매물도 있습니다. 어, 궁금하신 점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요.
여기가 그러면은 먹자골목처럼 형성이 되겠어요.
그렇죠. 아무래도 그 점포가 저 글, 근린 상가나 단지 내 상가는 점포가 열 평에서 크면 뭐 한 이십 평 정도인데, 이쪽은 점포가 일 층이 서른 평에서 사십 평, 음, 일 층이 정도 나오니까 아무래도 식당들, 예, 그런 먹자 식당들이 많이 들어올 것이고, 또 이, 삼, 사 층은 주택입니다. 투룸, 쓰리룸이기 때문에 임대도 좀 이 아파트들보다 조금 더 저렴합니다.
음.
그래서 아마 여기도 구십일 개 필지면 한 사백 세대 이상, 사백오십 세대 정도 들어올 예정입니다.
항아리 상권이라서 여기에 거주하시는 분들도 어, 생활권이 편리하실 것 같아요.
음. 네. 여기 지금 보시면 전부 이런, 이런 식으로 올라가죠. 일 층 상가 점포. 요게 지금 한 약 삼십오 평. 그리고 주차 대수 나오고요. 이, 삼, 사 층은 이제 저기 주택으로 나옵니다. 그래서 사 층은 주인 세대고.
어, 상가주택 너무 예쁘게 잘 돼 있네요.
그렇죠. 이런 데가 이제 먹자, 뭐 평수가 크니까 먹자나 식당, 프랜차이즈 업종들이 많이 들어오죠.
네.
여기 이제 금강펜테리움. 여기가 이제 올 십일월 달부터 입주입니다. 여기도.
넘어가면 호수공원역이죠? 네, 요렇게
이거 넘어가면 이제 넘어가서 좌측으로 가면 호수공원역이고, 이제 호수공원이 있고, 이제 여기 호반 오 차가 있고 그렇습니다.
호반서미. 네.
중흥 삼, 중흥, 뭐 호, 제일풍경 삼 차 이런 게 나오죠. 여기로 가시죠, 지금.
지금 저기가 칠 다시 삼인데요. 어, 벌써 많이 올라갔네요. 그 옆에 토지도 팔렸고, 요 토지, 요, 요쪽에 이제 토지가 이제 좀 저렴합니다. 점포형 이주자택지. 언제든지 한 팔십오 평 되거든요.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. 어이, 구십, 구십일 개 필지, 구십일 개 건물이 다 들어오면 이게 대단하겠는데요.
여기 힐스테이트에서 지금 바로 내려오는 계단이 있어요.
예. 예, 그렇죠.
예. 뭐 이쪽에 이제 일 층 상가가 여기는 임대가 가능한가요?
예, 임대 가능합니다. 네, 여기가 서른아홉 평입니다. 일 층. 여기도 추천 업종 뭐 있을까요? 뭐 프랜차이즈 업종이나 평수가 크니까 약 전용이 사십 평 가까이 되니까 뭐 주차장도, 주차장도 널널하고 해서 뭐가 좋을까요?
일단은 카페 베이커리도 괜찮을 것 같고요.
그렇죠. 여기 현대 힐스테이트 바로, 어.
우리 힐스테이트에서 바로 계단으로 내려오시거나 아니면 유공원에서 지금 산책하다가 어, 커피 한 잔 드시거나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예. 그렇죠. 예, 예.
여기 보증금이랑 월세가 어떻게 되죠, 대표님?
여기에 보증금이 약 오천에 사백오십. 뭐 요거는 유도리가 있고요. 그 렌트 프리 이런 거는 저희가 최선을 다해 볼게요. 한번 주택 어떻게 지었나 가보시죠.
가보실까요? 어, 상가주택 내부인데요. 우리 엘리베이터에 있는 상가주택입니다. 우리 올라가 보실까요?
네.
여기 상가주택에 올라와 있는데요. 두 세대밖에 안 남았다고 합니다. 내부 들어오실까요? 오, 너무 환하고 너무 예뻐요. 화이트로 되어 있고요. 이쪽에 지금 현관에 신발장 되어 있고 중문도 되어 있습니다. 쓰리룸에 욕실 두 개 어, 있고요. 들어오시자마자 작은 방 이렇게 세 번째 침실 있고요. 시스템 에어컨 다 되어 있습니다. 공간 넉넉하고요. 두 번째 침실 오른쪽에 보시면 나와 있고요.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습니다. 맞은편에는 공용 욕실, 샤워부스 있는 욕실로 되어 있고요.
이쪽에 보시면 주방과 거실 되어 있는데 냉장고, 냉장고장이랑 우리 인덕션 다 되어 있고요. 우리 안방으로 가보실까요? 여기 창문이 양쪽으로 나 있고요. 어, 환기도 너무 잘 될 것 같고 지금 안방 욕실 따로 있습니다. 욕실과 여기 오른쪽에 문 뒤에 보시면 드레스룸, 옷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. 구조 너무 잘 나왔네요. 그리고 너무 깨끗하고 예쁘게 했어요. 조명도 예쁘고 거, 거실에 지금 나오면 view도 너무 예뻐요. 음. 유공원 view 보이는 힐스테이트랑 이어지는 계단이 나와 있고요. 창이 전체 창으로 되어 있어서 창문 크게 나 있어서 우리 환기도 잘 될 것 같습니다. 싱크대도 상부장, 하부장 어, 수납 공간 넉넉하고요. 어, 요렇게 우리 상가주택 문의하실 거 있으시면 보좌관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.